안녕하세요, 마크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신기한 스크립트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. 바로 텔레포트 스크립트입니다. 자, 제가 여기 다이아몬드 이걸 표시해 줬습니다. 이거 네 개, 아, 여섯 개짜리, 하나, 열두 개짜리. 바로 옆에서 우, 우, 오른쪽에 있는 걸 누릅니다. 그럼 여기 좌표가 뜨죠? 그리고 멀리 가봅니다. 몇쯤 정도 다이아몬드 안 보이죠? 그 다음 여기 왼쪽 위에 있는 걸 누르시면 다시 여기 있는 다이아몬드 옆에로 돌아오게 됩니다. 이 방법은 친구 옆에서 하면 딱 좋겠죠? 친구랑 멀티플레이를 할 때 친구 옆에 좌표를 기억해두고 다시 만날 장소에 그런 다음 텔레포트를 하면 바로 쉽게 할 수 있죠. 자, 그럼 전 여기서 그냥 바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